이번 영상에서는요, 2025년 전기차 보조금 조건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리고 차량별 보조금은 얼마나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올해 전기차 개편을 요약해 보자면요, 더 안전하고 더 멀리가 간다 그러면 더 보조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네,
예전 24년도도 좀 비슷한데?
그렇죠. 네, 네.
안전하고 그 다음에 배터리 효율이 좋고 그런 경우에는 보조금을 더 주겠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수입차 같은 경우는 아예 망가뜨려 버렸잖아.
<laughs> 네.
중국산 배터리 아예 보조금 못 받게 만들어 버렸잖아.
네. <laughs> 한번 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이번 연도에는 조금 더 심해지지 않아? 네. 네.
그럼 먼저 전기차 국고보조금 개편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24년도 같은 경우에는요, 총 금액이 최대 금액이 650만 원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 올해부터는 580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만약에 세부적으로 좀 살펴보게 되면요, 일단 중대형차 같은 경우는 최대 예전에 400만 원이었지만 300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배터리 안전, 차량 정보 수집 장치 요거가 있을 경우에는 20만 원의 혜택을 줬는데, 이번에는 그거 외에도요, 그다음에 배터리 상태를 정보를 제공하거나, 그리고 뭐 차량에 대한
네네. 알림 기능.
알림 기능 같은 경우에 추가적으로 제공을 하면요, 10만 원도 추가가 되거든요. 그런 부분을 더 받아볼 수 있고요. 네,
요런 배터리 상태 정보라든지 BMS 알림 기능 요런 것들은 우리나라 차에만 있죠.
그렇죠. 네. <laughs> 그리고 이번 개편안에서 또 눈여겨봐야 될 상황이 인센티브 제도입니다.
<laughs> 네네.
예전에는 인센티브에서 다자녀 가구인 경우에만 10% 추가 지원을 했거든요. 네.
다자녀가 작년 기준으로는 자녀가 3명 있었을 때, 18세 이하, 3명 있었을 때.
아, 맞아요. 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올해부터는 2자녀 있을 경우에도 100만 원 혜택이 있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3자녀 같은 경우는 200만 원까지 가능하시고요.
네네네.
4자녀 이상 같은 경우는 300만 원까지 추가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네.
역시 자식이 많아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청년이 생애 첫 구매를 할 경우에는 20%또 추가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혜택을 받게 되면요, 최대 500만 원 이상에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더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전기차 보조금 최대 580만 원인가?
네.
거기에서 플러스 추가로 이렇게 더 받을 수가 있는 거네요.
맞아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요, 제조사별로 차량별 국고 보조금은 지원 금액은 얼마나 되는지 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국고 보조금이죠.
맞습니다.
전기차 보조금 같은 경우는 국고 보조금 플러스 그다음에 지자체 보조금으로 이렇게 책정이 되는데, 지금 이제 국고 보조금만 얼마나 되는지 저희가 차량별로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현대자동차 G80 같은 경우는 최대 275만 원까지 받아볼 수 있고요. GV70은 266만 원, GV60은 287만 원이고요.
최대 280만 원.
맞습니다. 아이오닉5 같은 경우는 저는 580만 원 최대로 받을 줄 알았는데 아이오닉5 같은 경우는 577까지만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3만 원이나 깎였네.
3만 원. <laughs> 네, 네.
너무 많이 깎였네.
아이오닉6 같은 경우는 575만 원이고요. 코나 같은 경우는 524만 원, 캐스퍼는 500만 원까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차량별 전기차 보조금 자료 같은 경우는 저희 홈페이지 자료실에 업로드를 해놓을 거니까요.
거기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기아 자동차 말씀드리겠습니다. EV9 같은 경우는 275만 원까지 받아볼 수 있고요. EV6 long range 이륜 19인치 같은 경우에는요, 최대 580만 원까지 받아볼 수 있습니다. EV3는 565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기아 니로 나는 499만 원, 레이 같은 경우는 455만 원까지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지금 아이오닉 9이 나왔잖아요.
그죠?
요것도 보조금이 얼마나 나올지 참 궁금해하는데 지금 EV9이랑 비슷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차량가라든지 뭐 이제 크기라든지 아무래도 EV9보다는 국고 보조금을 조금 더 많이 받지 않을까.
그렇죠. 왜냐하면 주행거리 늘어날 거예요.
왜냐면 주행거리가 굉장히 길잖아요.
네, 맞아요. 자, 이번에는 KG 모빌리티입니다. 프레스 같은 경우는 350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코란도 같은 경우는 340만 원 받아볼 수 있습니다.
어허.
자, 이번에 살펴볼 브랜드는 테슬라입니다. 그죠? 테슬라 모델 3 같은 경우는 롱 레인지 같은 경우는 202만 원까지 받아볼 수 있고요. 모델 Y, RWD 같은 경우는 169만 원까지만 받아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모델 Y long range 같은 경우는 오히려 더 많아요. 184. 그 다음에 퍼포먼스는 191.
맞습니다. 네.
아무래도 그 배터리 성능이 좋다 보니까 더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치, 맞아요. 네네네. 이번에 살펴볼 모델은 BMW입니다. BMW 같은 경우는 i4 eDrive 40은 189만 원이고요. i4 M50은 172만 원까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브랜드는 폭스바겐입니다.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ID4 프로 같은 경우 422만 원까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브랜드는 아우디입니다. Q4 스포츠백 40 e-tron 같은 경우가 142만 원까지 최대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근데 아우디 같은 경우는 좀 잘 안 팔리긴 하는데 좀 많이 <laughs> 줘도 되지 않을까.
더 많이 해주지. 이제 근데 그냥 해줄 수가 없는 게 국가에서 해주는 거잖아요, 이거는.
<laughs> 네. 그러니까 예외로 좀 어떻게 어차피 안 팔리는 거.
아우디에서 할 수 없잖아. <laughs> 아, 그럴까요? 그래요?
장기 렌트 리스 각종 상담 문의는 유튜브 우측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카카오톡 채팅, 전화 상담, 그리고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가 가능합니다. 또한 밴드 카카오 채널을 가입하시면 최신 프로모션 정보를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장기 렌트 리스는 뭐다? 모토다이렉트.
자, 이번에 살펴볼 거는요, 지자체 보조금인데요. 지자체 보조금 같은 경우는 아직 확정이 되지 않은 시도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작년도 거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서울 같은 경우 150이고요, 부산은 250, 대구는 300 이렇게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요 비슷한 수준으로 나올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는 거죠 지금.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올해 확정된 곳도 몇 군데가 있어요. 그 중에 경기 구리 같은 경우는 300만 원으로 확정이 됐더라고요.
어허.
네.
경기도 수원 같은 경우는 250만 원, 용인도 250만 원.
맞습니다. 네.
어허. 요 정도면 뭐 작년이랑 비슷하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러면 맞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경기 구리로 만약에 300만 원 지자체 보조금으로 바꾸선요, 만약 EV6를 내가 구매하게 된다. 그럼 보조금을 얼마까지 받을 수 있냐면요, EV6 long range EWD 19인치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국고보조금이 580만 원이었잖아요.
100%. 그렇죠.
그죠? 100%.
580만 원.
거기다가 300만 원까지 받으시게 되면 최대한 880만 원까지 보조금을 받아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 간혹 그런 얘기도 들리거든요. 전기차 보조금을 아예 없애겠다. 25년도에. 그런 얘기까지 들렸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번 연도에 보조금을 많이 줄일 줄 알았어요. 근데 그렇게 많이 줄이진 않았네요.
그러니까 근데 경기당 작년도 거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서울하고 경기 지방이 좀 작고요. 지방은 더 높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지방 같은 경우는 뭐 최대한 1000만 원까지도 나주는 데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2025년 전기차 보조금 개편을 알아봤는데요. 지자체 보조금이 나오는 대로 다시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